왜 이래? 왜 이래? 어우, 요거 왜 이렇게 빨라? 조그만 게?
이거 왜 이렇게 빨라?
쫙 제발.
어?
풀 스로틀.
야, 이거 재밌겠다.
오! 아, 펀파이터인데 이거?
어, 펀파이터, 펀파이터.
펀파이터네. 아, 나도 조종기 바꿨으니까 펀파이터 한번 해볼까? 예전에는 저런 거 날리면 씨, 저기 다리쯤 가면 끊어져.
와, 엄청 잘 난다.
요, 요거 재밌어. 레어베어가 제일 잘 날는데.
음, 요 모델?
아니야, 아니야. 요거, 요거 말고 레어베어라고 있거든?
에어베어? 레어베어?
어. 근데 생긴 게 별로라.
뭐 재미로 날리는 거지 뭐.
에이티식스나 아니면 저거 뭐이지? 그 커세어 있지?
음.
그런 게 예뻐. 근데 요거 색깔이 노란색이라 되게 잘 보이네.
어, 엄청 잘 보이네.
진짜 펀, 진짜 펀, 펀파이터다. 진짜 펀파이터. 딱 fun용이네.
아, 그냥. 동석이 닮아가고 있어. 아, 진짜 잘 날른다, 얘.
음, 아, 잘 보여. 멀리 가도 잘 보여.
음.
작은데. 이거 팔백오십 들어가죠, 배터리.
지금 천삼백 집어넣어.
천삼백? 좀 안 무겁나?
천삼백. 아, 괜찮아.
형님, 뻔빠도 죽이죠, 저거.
천삼백이야?
어.
삼 셀?
어.
어, 그러면은 딱 저건데, 뭐지?
좋다.
나 엘이티에 넣는 건데 기체가 작으니까 파워는 엄청나겠네.
어, 그렇지.
원래 저거 팔백오십 넣지 않냐?
이거 피엠피, 피엠피 버전이야?
어, 원래 팔, 예, 피엠피.
그대로야? 스펙 up, up 안 했고?
어, 이거 있잖아. 십만 원이면 사. 다 들은 게.
음, 싸. 내가 옛날에
오,
국내에서 칠만 원이야?
어, 국내에서.
국내.
아, 수신기가 원래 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, 수신기가 하나 들어있어.
음, 이게 빼고.
이게 한 사만 원, 오만 원 팔아요.
음.
요거 시리즈로 다 모아서 번갈아 가면서 날리면 재밌겠다.
되게 잘 날라요.
잘 날리네.
네, 싸지.
내가 예전에 펀파이터 커세어 사가지고 노콘 세 번 나서 폐기해 버렸어.
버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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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저기 전봇대 있는데, 아, 랜딩하는 거 못 찍었네. 씨.
형님.
어.
삼 점 팔이나 남았어. 괜히 내리라 그래갖고. 삼 점 팔오인가?
시원하네, 배터리.
<laughs>